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엘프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녀석 지금 단기적으로 500원의 가격 방어를 통해서 반등세를 만들어주는 모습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아직까지 절대로 저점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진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자리는 고점에서부터의 이 하락 추세를 아직까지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 하방 추세 안에서의 그냥 파동일 뿐이고요. 현재 14% 가까운 상승세를 만들어주고는 있지만 앞전처럼 윗꼬리봉을 달면서 빠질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현재 비트코인은 64,000달러의 횡보세를 보이면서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와 비트코인 상장 지수펀드 ETF의 자금 유출의 영향으로 하방의 압력을 만들어가는 모습이긴 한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현재 이 상승 추세 저점 구간에 추세를 이탈시킨 이후에 9,200만원의 가격 방어는 다행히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다만 추세가 이탈된 시점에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온다라면 8,500만원과 8,000만원 가격까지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추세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주는지 조정이 나와주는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관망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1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단기 하락 추세에서 추세를 전환하는 듯 했지만 큰 추세의 추세 저항 구간을 맞고 빠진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도 열어두시라는 거고요. 가장 좋은 흐름은 9,300만원과 9,400만원 돌파 이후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 주어야 상방 관점으로 다시 한번 방향성을 바꿀 수 있는 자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돌파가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 매수를 적극적으로 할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장 초반 수급이 쏠리는 종목들, 이 단기 매매 위주로 집중을 하셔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이 가장 좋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엘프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 관점을 잡기 위해서 어느 가격을 돌파를 한 이후에 목표가를 잡아야 하는지와 한 번 더 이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고 이탈이 나왔을 때 저점 가격을 잡고 되돌림이 나오면서 추세 전환이 가능할 수가 있는지 저점 매수 공략 자리까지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많은 분들 도움받아 보셨으면 좋겠고요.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5월달과 6월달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100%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익률은 모두 단기 매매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는 시장에서는 이렇게 아침 장 초반에 반짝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단기 매매로 집중을 하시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5월, 6월달 손실이 커졌던 분들이라면 남은 6월달 이 단기 매매 수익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6월달에도 여러분들과 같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같이 매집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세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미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조금씩 물량을 늘려가시고 있기 때문에 6월달을 시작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부터가 찐 상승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번 종목들 역시 100%에서 300% 이상씩 노려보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선착순 100명에게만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서두르셔서 이번 6월달에는 여러분들도 손실이 아닌 수익을 늘려가시면서 계좌를 늘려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입장을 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 또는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숫자 5번 또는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업비트 종목 중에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하던 추세가 끝나고 되돌림이 나오는 저점 가격들, 추세 전환 자리들을 공략을 해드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더라도 큰 수익률을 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엘프코인은 이 가격 조정이 끝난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 역시 3월달 초에 한 차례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되돌림이 나오는 첫 타점을 잡아드렸던 구간은 0.014원과 0.013원 가격이었어요. 자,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돌파가 되는 시점, 돌파 타점으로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0.02원 이하 가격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대칭 구간으로 봤을 때 상승이 나왔던 파동과 동일한 파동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0.04원 가격을 단기 급등 목표가로 잡아드렸어요. 최소 목표 수익률을 50%로 잡아드렸는데 무려 200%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목표 수익률보다 추가 수익률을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 손절가, 수익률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주부, 자영업자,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매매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신호만 받고 매수가에 걸어두셨다가 목표가에 익절 문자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내 계좌를 늘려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영상에서도 정확한 눌림목 타점과 단기 추세 전환 구간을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25%, 11%, 10%씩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는 시장에서 큰 비중으로 큰 수익률을 만들어 갈 수도 있지만 단기 매매로 하루 10%만 가져가더라도 1000만원 기준 100만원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고요. 5천만원 기준이라면 하루 500만원의 이상씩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비중으로는 집이든 차든 사면 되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는 하루 일당을 벌어 가시면서 더 좋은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 현금의 비중을 늘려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나와 맞는다라면 참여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엘프코인 한번 볼 건데, 주봉상 전체 흐름을 봤을 때 업비트 상장 이후 이 녀석은 꾸준하게 이 우상향의 흐름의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 중에 하나이고, 내려온다라면 추세 하단 구간이 가장 좋은 저점 매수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는 종목이죠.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봤을 때 이 녀석은 제가 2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과 100원 단위의 촘촘한 매물대 라인이 형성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 계속해서 저점을 잡아주었던 가격이 100원 가격과 200원 가격 라인에서 바닥을 잡았어요. 자, 그리고 세력들 매집을 끝낸 이후에 상승이 강하게 나오면서 무려 1600원 가격까지 폭등이 나왔었는데요. 지금 많이 오른 만큼 조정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다시 한번 받아주는 물량이 나온다라면 현재 600원이 이탈된 시점에서는 400원과 200원 가격까지 열어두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때문에 지금 만들고 있는 이 500원 저점 구간에서의 반등은 단기 기술적 반등, 앞전에 있던 매물들로 인해서 생기는 반등 자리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한 번 더 저항이 나온다라면 추가 하방의 길이 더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때문에 이 녀석이 진짜로 반등 시점을 잡으려면 추세를 전환하는 흐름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이 하락하던 방향성 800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 주어야 추가 상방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의 관망 그리고 기다림이 필요한 시점이고요. 만약 이 구간이 돌파되고 안착이 된다라면은 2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매물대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만큼 800원, 1000원, 1200원, 앞전 고점의 1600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나왔을 때는 어때요? 저항 구간을 막고 계속해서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400원과 200원 가격까지 열어두고 봐야 되는데, 만약 이 하락폭이 커지면서 200원까지 내려왔다가 이 가격에서 가격 방어를 통해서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200원과 400원 자리에 저점 매수와 고점에 물리신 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을 추세 전환 자리 구간에서 꼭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현 시점에서 절대로 매수 진입을 급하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고요. 지금 하락하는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수익을 짧게 짧게 챙기시는 부분이 가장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비중은 확실하게 되돌림이 나오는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고 작은 비중은 단기 매매로 채워가시는 전략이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현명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혼자서는 어떻게 대응 전략을 잡아야 하고 추가 매수, 저점 매수와 수익을 만드는 방법을 상세하게 알아보고 싶거나 엘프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전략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는 타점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이 하락 세기형 패턴에서 매집을 끝내고 돌파되는 시점에 단기 타점과 중장기 타점 모두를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매매 방법은 하락하던 추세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즉 상방의 흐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탈 라인이 짧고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가장 좋은 타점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드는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35% 동일한 추세 전환 구간에서 1차 매수 이후에 3차 목표가까지 120% 수익, 영상뿐 아니라 카톡방에서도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현재 단기 매매를 집중적으로 하는 시기에서도 500만원 기준 하루 3%에서 5%만 수익이 나더라도 25만원을 챙길 수가 있고요. 1000만원 기준으로는 50만원에 하루 일당을 만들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의 계좌를 늘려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큰 비중은 이렇게 추세가 바뀌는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하시면서 큰 비중으로는 모아가시는 매매로 크게 크게 수익을 챙기면 되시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 하루 3%에서 5%씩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하루 일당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 방법은 상단 링크로 참여 또는 숫자 5번을 남겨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다 빠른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엘프코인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